경기도가 지난해 11월부터 진행한 기회발전특구 조성 기본계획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를 지난 21일 열었습니다. 보고회에는 특구 대상 시군과 경기도의회 의원, 기회발전특구 TF 추진단과 경기연구원 등이 참석해 기회발전특구 신청을 위한 시군별 추진사항을 공유하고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도가 접경 지역과 인구 감소 지역은 요청을 해야지 이게 실현이 가능하게 됩니다.
연구의 주요 내용은 기회발전특구 추진 방안과 경기북부 발전계획과 연계한 특화산업 분석, 분야별 지원 내용과 인근 지역과 상생 방안 등입니다.
관점에서 들어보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리라 저는 생각을 하고 하지 않아가 거고요.
특히 비수도권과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협업이 중요함을 강조하며 수도권의 출연 비중이 높은 지역상생발전기금 등의 특구 활용을 통한 비수도권 상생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두 번째는 지정할 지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작년 7월 시작을 미리 준비를 해서 어느 정도 완성도가 있는 지역의 파급 효과가 큰 앞으로 쭉 설명드릴 내용들은 경기도가 접경 지역과 인구 가산 이런 부분들을 전국과 경기도와 비교를 하고 경기도 외 기술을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되면 각종 세제와 규제특례 혜택이 있어 지역 발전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기회발전특구는 시도지사 신청에 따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지방시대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지정합니다. 수도권 내 기회발전특구로 지정 가능한 지역은 인구감소지역이나 접경지역으로 고양과 파주, 김포, 양주와 포천, 동두천, 가평, 연천입니다.
그다음에 요 지역 격차 부분은 시설관리공단이나 도시공사나 이런 거를 통해서 새로운